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일 토요일입니다. 극심했던 폭염과 연이은 태풍 소식 속에서 오늘도 날씨 변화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편서풍이 다시 한반도로 내려오며 기압계 흐름이 빨라지고 있고 아열대 고기압과 티벳 고기압의 퇴장으로 계절이 서서히 바뀌려는 조짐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열대야와 무더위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 중층 대기에서는 한기가 남해안까지 밀려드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9호 태풍 크로사는 일본 도쿄 남쪽 해상까지 북상 중이며 오키나와 해상에서는 새로운 열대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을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그리고 향후 기상 흐름에 대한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그동안 아열대 고기압의 확장이나 태풍의 북상으로 만주로 물러가 있던 편서풍대가 한반도로 남하하면서 기압계 이동이 빨라지고 있는데요. 아열대 고기압은 시야에서 사라지고 티벳 고기압은 중국 내륙으로 물러나면서 한기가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쿠릴열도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그 기압능 일부가 떨어져 나와 한반도에 정착해 있고 열대 저압부 TD는 중국 내륙으로 들어가 정체 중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열대야는 수도권 중서부와 충청 중부 그리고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다수 발생하였지만 경북 석포는 14.5도까지 떨어지는 등 산간 지역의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있어 계절의 변화도 가시화되는 것 같습니다. 태풍 소식입니다. 중국 내륙으로 들어간 TD는 태풍으로서의 일생은 마감했지만 초속 20m 이상의 바람을 동반하며 장수성 일대에 물폭탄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내륙에서도 강한 생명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9호 태풍은 도쿄 남남 동쪽 350km 부근 해상으로 북상 중인데요. 중심기압 975헥토파스칼, 중심풍속 25m/s로 강도 2의 세력입니다. 북향으로 시속 15km의 속도로 이동 중이며 모레 새벽에는 도쿄 동쪽 200km 부근 해상을 지나며 방향을 북동쪽으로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방향 전환 후에는 편서풍대로 진입하면서 이동 속도가 매우 빨라져 시야에서 점차 멀어질 전망입니다. 오키나와 동남동쪽 480km 부근 해상에는 태풍으로 발달 가능성이 높은 열대 저압부 20호가 발생하였습니다. 중심기압 996헥토파스칼, 중심풍속 15m/s로 아직은 태풍의 기준인 17m/s에 못 미칩니다. 오늘 밤에는 10호 태풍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이 태풍은 바이루로 명명됩니다. 중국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흰 사슴이라는 뜻입니다. 향후 북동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천이한 위성 영상 보시죠. 우리나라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높은 구름들이 많이 끼어 있고 충청 이남 지역은 구름이 별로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9호 태풍 크로사는 크기가 축소된 상태에서 태풍의 눈이 점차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해수온도 28도 이상 해역으로 진입하면서 강도 2의 세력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중심 동쪽과 북쪽 반원에서 대류대가 발달 중이며 주변 환경만 좋다면 강도 3의 태풍으로까지 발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에 있는 열대저압부 20호는 아직 순환 중심이 조직화되지 못해 발달이 지연되고 있지만 향후 24시간 이내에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편서풍대가 남하하면서 한반도 상공의 기압계 이동이 빨라집니다. 오호츠크의 고기압에서 떨어져 나온 고기압이 북한 지역에 머물면서 동해안 지역에는 다소 약한 북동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남부 지역은 중층 대기의 쇠퇴한 기압능의 영향으로 중국 내륙에서 유입된 구름들이 들어오지 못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역은 북동풍의 영향으로 29에서 33도의 기온 분포가 전망되며 대부분의 내륙 지역은 34에서 37도의 기온 분포로 막바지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2시 3시 이후에는 수도권과 강원 중북부, 충청 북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레 새벽에는 수도권 지역에 약한 기압골이 패이면서 비구름대가 유입되겠고 수도권과 강원 남부, 충남 북부 지역에는 약간의 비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21에서 27도의 분포를 보이겠으며 서쪽 지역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날 새벽에는 9호 태풍이 도쿄 동쪽 200km 해상을 지나면서 빠르게 북상할 전망이고 이후에는 편서풍대를 타고 빠르게 북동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자리 잡은 고기압은 편서풍의 강화로 점차 동쪽으로 이동 속도가 빨라질 전망입니다. 오후에는 제주 부근까지 남하한 편서풍으로 기압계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중층 대기인 500헥토파스칼 고도의 영하 3도 이하의 한기가 남해안 지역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39에서 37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가늘게 비가 내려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아 29에서 33도 정도로 예상됩니다. 반면 충청 이남 지역은 34에서 37도의 분포로 여전히 극심한 폭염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층 대기에서 영하 3도의 한기가 내려오고 기온이 35도 이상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한 호남 북동부, 충청 남부, 영남 중서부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4일 아침에는 열대저압부 TD가 중국 내륙에서 서해상으로 다소 빠른 속도로 이동할 것으로 보이지만 한반도에 약한 기압능이 자리 잡으면서 강수대 유입이 다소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전국적으로 21도에서 27도 사이로 분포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서울과 인천, 광주 등 대도시 지역은 콘크리트 열섬 현상으로 인해 체감 기온이 더 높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밤사이 기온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아 서쪽 지역과 해안 지역은 물론이고 평소보다 상대적으로 선선했던 영남 내륙 지역에서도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밤사이 수면에 불편을 겪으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남풍이 따뜻하고 습한 공기를 밀어 올리면서 체온 조절이 쉽지 않은 기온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대에는 비 소식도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와 전라남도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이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릴 수도 있어 외출 시 우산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비는 비교적 짧은 시간 동안 머물다 지나가겠지만 습도는 높은 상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불쾌지수 또한 상승할 전망입니다. 낮 시간대에는 날씨에 약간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동해상으로 중심을 옮긴 고기압이 본격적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활동성을 띠게 되면서 내륙으로 들어오는 비구름의 이동 경로를 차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내륙 지방에는 정오를 지나 오후 3시 이후가 되어야 본격적인 비구름이 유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에는 남부를 시작으로 점차 전국적으로 강수구역이 확대되면서 늦은 오후부터 저녁 시간대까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30도에서 34도 사이로 예상되며 특히 대구, 경산, 밀양 등 영남 내륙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더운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은 동해상에서 형성된 기압능선에 의해 비가 늦게 시작될 것으로 보여 밤이 되어야 본격적인 강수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4일 아침에는 열대저압부가 서해안 인근에 자리 잡으면서 전국적으로 비가 집중되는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유입되는 비구름은 포화 수증기량, 즉 포화운하비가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이 말은 공기가 머금을 수 있는 수증기 양이 많고 약간의 대류 상승만으로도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는 조건이라는 뜻인데요. 특히 지표면 부근에서 수증기가 가득 찬 상태로 포화되어 있는 만큼 짧은 시간 내에 집중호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후부터면 전국 곳곳에서 비가 본격화되며 일부 지역은 시간당 30mm가 넘는 국지성 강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남부 내륙과 강원 영서 남부, 충청 지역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게릴라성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도 있는데요. 강수의 강도가 매우 고르지 않아 특정 지역은 갑작스러운 침수 위험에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 비는 열대저압부의 중심이 동해상으로 이동하는 5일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이후 대부분 지역에서는 차차 비가 그치겠습니다. 다만 남해안과 경상해안 일부 지역은 오전까지 약한 비가 이어질 수 있어 주말 아침 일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층 대기의 상황도 흥미롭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마이너스 10도 이하의 한기는 지금까지는 주로 중앙 시베리아 고원지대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4일 이후에는 북만주 지역까지 이 한기가 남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상층 대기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서태평양 지역에서는 최근 들어 대류 억제 지역, 즉 suppression zone이 넓게 형성되면서 태풍 발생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덕분에 북서태평양 상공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는데 별다른 장애 요인이 없는 상태인데요. 상층 찬 공기와 하층 고온다습한 공기의 충돌이 만들어내는 불안정성은 향후 강수 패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6일에는 마이너스 14도에 이르는 찬 공기를 품은 전이저기압이 중국 흑룡강성 남부까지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이저기압의 서쪽에는 한랭고기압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이 둘의 상호작용으로 발해만 부근에는 강한 정체전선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정체전선이 우리나라 북쪽을 따라 남하하면서 아침부터 전국적으로 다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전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예상되며 오후로 갈수록 강수대가 빠르게 남하해 저녁에는 남부지방에도 시간당 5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낙동강 유역과 영남 산지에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3일 이후부터는 강수와 상층 한기의 영향을 받아 폭염은 다소 누그러지겠지만 국지적으로 강하게 내리는 비로 인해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는 낮낮의 더위보다는 집중호우와 관련된 재난 대응에 더 많은 관심과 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으로 기상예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